1년 내내 목 어깨가 불편해서 정형외과, 신경외과, 한의원에서 물리치료 받는 분들이 많으시죠. 우리가 치과를 한번 의심해 봐야 돼요. 치과 하면 치아만 다룬 줄 아는데, 즉 치아의 맞물림이 틀어져서 아래턱이 기울어지면 씹을 때 삐뚤게 움직이기 시작하죠. 씹는 면, 교합면이 수평, 목은 수직이 되어야 되는데 턱이 한쪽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하면 목도 같은 방향으로 기울어지죠. 왜? 근육, 인대가 다 서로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. 어깨 위로 136개나 되는 많은 근육과 인대가 있다고 하는데 턱이 기울어져서 씹기 시작하면 주변 근육들이 틀어지면서 목 어깨가 불편해지죠. 그래서 우리가 외과, 한의원에서 목 어깨 치료를 계속 받는데도 계속 불편하다고 그러면 치과에, 턱관절 치과에 가서 턱관절 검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